플라스틱 용기에 담긴 음식. 그 편리함이 부른 심장의 위기. 플라스틱 그릇에 담아 먹는 음식이 심장을 위협합니다. 편리함 뒤에 숨겨진 독성. 이제 거리두기가 필요합니다. 플라스틱을 줄이는 노력, 이 건강을 지키는 길입니다.
말해 뭐해. 나도 그런 거 알고 있거든.
플라스틱 용기에 담긴 음식을 자주 섭취하면 울혈성 심부전 위험이 증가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. 울혈성 심부전은 심장이 신체 조직에 충분한 혈액을 공급하지 못하는 상태로 점차 심장 기능이 저하되면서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중국 닝샤 의과대학 연구진은 끓인 물을 부은 플라스틱 용기에서 나온 화학물질이 장내 미생물 환경을 변화시키고 염증을 유발해 심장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. 이러한 연구 결과는 플라스틱 용출 물질의 지속적인 섭취가 건강에 해로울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. 또한 연구진이 평균 73세 성인 3,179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쇼핑백과 티백, 물병, 도시락, 테이크아웃 용기, 식기 등 플라스틱 용기를 자주 사용하는 사람일수록 울혈성 심부전 위험이 13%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전문가들은 플라스틱 용기에 뜨거운 음식을 담거나 전자레인지에 가열하는 것을 피할 것을 권장합니다. 또한 음식물 포장 시에는 유리나 스테인리스 용기 등을 사용하는 것이 더 안전한 방법이라고 조언합니다. 한편 최근 젊은 층에서 암 발병률이 증가하는 원인 중 하나로 미세 플라스틱이 지목되고 있습니다. 미세 플라스틱은 불임, 대장암, 폐 기능 저하, 만성 폐염증과 연관성이 있을 가능성이 제기되었습니다. 특히 플라스틱 입자가 뇌와 고환에 침투하고 임산부를 통해 태아로 전달될 수 있으며 항생제 작용을 방해할 가능성이 있다는 연구 결과도 발표되었습니다. 일상에서 플라스틱을 완전히 배제하기는 어렵지만 작은 실천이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는 노력이 곧 건강을 지키는 길임을 기억해야겠습니다.